돌아봐서.
예. 정커시티는 조금 많이 바뀐 것 같던데.
아, 정크시티 절대 안 해.
안 해봤긴 했는데.
안 해.
<laughs>
뭐하지?
뭐지?
진짜.
오케이.
진짜 비만놈 수구.
일기 좋습니다.
음.
<laughs>
오케이. 확인. 그냥 각자 도생할까요?
네.
그럼 아나가 제일 불리하지 않겠어?
솔랭하죠? <laughs> 솔랭 고고.
<laughs>
아나를 하지 말라는 거야.
<laughs>
오케이.
루시오 키리코 하는 거죠.
가자.
오케이. 모이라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어,
리얼 볼 할 거임?
예? 저 상관없음. 두 명 뭐면 되고 뭐
일라메노 고고.
왜 일로 가자.
어떻게 해도 상관없음.
일로 가자. 일로 가자.
확인.
일로 가자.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이게 오른쪽으로 해서 빨리 가는 길이 있어요.
일라 감.
시장이?
하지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뭐, 이거 맵 5개니까. 하나 <laughs> 주고 시작해.
<laughs> 방금 flag 신고.
어차피 삼승이니까
피지컬로 이겨버리겠음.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해봐.
그냥 상대 정신없게만.
일단 해봐, 일단 해봐.
피지컬로 이기면 돼.
응.
일단 해, 일단 해.
예, 화이팅.
에? 어디다 깔아야 돼?
뭐야 TP. 아!
아, 이거 맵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이래갖고
어, 여기 맞네? 아, 맞죠, 여기?
바로 사이드 돌아.
오케이.
상대 오리사.
근데 왼쪽으로 갈 듯, 애들? 맞지?
예, 왼쪽으로 가요.
왼쪽 오리사.
예.
루시우 키리?
겐지?
힐 주세요.
이거 지금 2층이었구나. 이쪽 한번 밀어줄게요.
와, 나 근데 오리사랑 마주했는데?
오리사 꼬리. 오리사 꼬리 꼬리.
아이고. 이거
아니, 여기 오리사 있어.
루슈반?
언제 여기까지 왔지?
루슈반.
<laughs>
아, 루시우
까비.
아!
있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아.
아니, 루슈 있어갖고.
아, 여기 3명이 놈.
아, 우리 팀, 아니, 우리 볼
아, 손보라요, 뭔.
우리 팀 다 어디감?
뭐해?
예? 아니, 저 3명 묶고 있었어요.
우리 볼 뭐해?
우리 사한테 붙어줬잖아요.
아, 지금 나한테 4명 왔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 우리 팀 볼. 아, 우리 팀 볼 왜 이래?
아.
아, 이걸 저를 정치하시네.
아, 팀원 차이.
아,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이거
아, 4명이 나한테 왔어.
루슈 반피.
슬프네요.
바로 도망가.
루슈 고립이긴 한데 안 되겠다.
<laughs> 겐지 반피. <laughs> 나 아파. 나 잠깐만.
어.
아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왜 손보라는 거죠?
아니, 오리사를 스킵하고 우리가 갈 수가 없는데, 뒷라인에?
네, 다 똘똘 뭉쳐 있어가지고.
그니까.
겐지원,
루슈 반?
우선.
아, 안 돼, 빼. 할 거 없어.
아니, 그건 안 될 것 같아.
네, 보러 안 돼.
도망가!
뒤에 오리사예요.
키리코 반피! 다 반피!
<laughs>
다 필!
이런 미친 오리사, 이런 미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
<laughs>
바로 손절.
아니, 우리 볼, 인정.
아니, 어떻게 손보라 겐지가 넣을 줄 어떻게 알아요?
<laughs>
<laughs>
아니 억울해. 아니 3명 묶고 있었다고요.
아, 우리 볼 뭐해?
아니 3명이 저한테 있었는데 오리사 하나한테 터질 줄 몰랐어요.
아니, 오리사 스킵 못하지, 우리는.
처음에.
오리사 밴 좀.
터치해주나?
4명이면 오리사 버틸 줄 알았는데.
터치해주나? 터치해주나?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
어떤 놈인데 방금 들어가니까.
확인했어.
저 1라운드 끝났어요.
여기 키리코 있다, 여기 키리코 있다.
<laughs>
여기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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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 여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오케이. 아, 애들 여기 팀 사이가 너무 좋은데?
그니까, 너희 사이 좋네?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루시우, 루시우 필 잡았음.
아, 나이스.
예?
자, 다음.
다음, 키리코야, 키리코. 아니야, 겐지야, 겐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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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잡음.
아, 조졌네. 아, 조졌네.
힐이반.
아, 진짜.
아유, 솜브라 있어.
오리사 개피.
키리코를 잡아줄게.
아이고.
컷, 컷. 아,
1조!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다 죽었어, 우리 팀.
<laughs>
아, 팀원 차이.
아니,
힐러 차이.
<laughs>
힐 안 줘.
모이라, 모이라, 이거.
할만한데? 뭘 되네?
쏨디는 왜 던지지? <laughs>
아, 내가 시간 끌었는데 이게 안 돼. 야, 솜브라 있는데, 여기 어디?
공을 한번 들어갔죠? 이거.
야.
솜브라 있어. 2층에 있지. 아, 빠졌다, 빠졌다. 나 안 걸렸어.
아! 필인데.
레오필! <laughs> 잡음. 가자.
아.
저기 없어.
아!
아이고. 뭐야.
나 솜브라 잡는 중.
아, 진짜 3렙 찍어야 할만한데. 3렙 찍기 전에 끝나겠다. <laughs>
아, 나 솜브라 잡는 중. 아니, 나 킬금이야.
아니, 살고 싶어요.
킬을 줬습니다.
<laughs>
지금 나이스.
2300kill이나 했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올림픽 중에.
딱 빠지고.
가자, 가자.
궁 있긴 해요. 좀 있으면.
솜브라. 에, MP 없잖아, 근데 이거.
키리코 뒤에 돌았다. 키리 개피.
아, 키리코 근데.
아, 비트, 이씨.
돌아왔다.
아!
아니, 솜브라가 비트 받았네?
<laughs>
뒤에 솜 있어?
아, 루시오 개사기야.
아, 루시우 반피. 모이라 왜 이렇게 약해짐, 이거?
원래 약했어요.
할 수 있는 게 없다.
칼 수가 없네.
아, 나 루시우 해야 돼?
아, 안 되겠다. 오리사 해야겠다.
루시우 해줄게.
<laughs>
아, 오적패한테 다 죽네, 이거.
아.
아, 나 진짜. 어딨어, 오리사. 언제 태어나?
아.
아, 진짜.
가자. 하나, 둘, 셋. Volume up.
좋습니다. 갑시다.
뭐야?
TP는 다른 방 가. 거점 바로 갈게요, 그냥.
좋은데. MP 없잖아, 이거 근데.
네.
나 volume up 있어.
딱 빠지고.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어.
못 가는데.
아, 창 맞았어.
아씨, 해킹.
아!
아!
<laughs> 아, 질러야 된다고!
우리 팀 뭐해? <laughs>
아니 저희 앞으로 갈라는데 아무도 없어 옆에.
아니, 뒤에 있었어, 나.
예, 맞아요. 옆이 없고 뒤에 있었어요.
레전드.
<laughs>
그니까, 우리가 옆에 있으면 안 되지. 당신이 탱커인데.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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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투창이 맞아?
주변 아무도 없어갖고. 어, 음. 어쩌면 바로 갈게요.
자.
아파요.
어디 갔어?
까비.
야, 키리코 완전
오리사 개피.
아니 진짜.
아!
개반이구만.
공을 다 쓰네. 아,
키리코 필.
저도 필.
공이 너무 많아.
좀만 있으면 궁 오긴 해.
오리사 데려가야 할 듯?
이렇게 늦게 태어나. 터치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여기로 그냥 정면에서 터치해야 할 듯?
어?
와, 개판인데, 이거?
야이 가지를 못하는데.
그니까.
야, 못됐다.
아유, 괜찮아. 우리 딜러들이 해줄 거야.
우리 5 명이
딜러들 많이 내려야 할
어, 나이스! 하나 했어!
잡아주세요.
하나 했어!
거면.
하나 했는데?
우리 5.
진짜 빨리 가는 중. 아, 문 열어! <laughs> 문 닫혔어.
여기를 쓰게 해 주세요. <laughs>
아, 병느낌.
아, 갑자기
아,
여기 어떻게 이겼지?
누가 각자 도생하자 해가지고.
아, 힐러 차이.
아,
아, 이거 누구야?
누가 볼 하자 그래가지고. 아,
아, 아, 힐러 차이.
아.